네, 오늘은 대한민국 필수 영양제로 자리 잡은 오메가쓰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메가쓰리는 뭐 혈행 개선, 그리고 건조한 눈 개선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원료인데요. 오메가쓰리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몸에는 필요하지만 이게 자체적으로 생산할 순 없겠죠. 그래서 식품이나 영양제 섭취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왜 고등어 같은 생선 기름에서 추출한 게 동물성이라면 미세 조류에서 추출한 게 바로 식물성인데요. 이 엔바이탈 식물성 오메가쓰리는 해조류에서 추출해서 중금속이나 환경호르몬이나 방사능 같은 모든 위험 요소가 존재하지 않는 안전한 식물성 오메가쓰리입니다. 또 깨끗하고 안전한 스위스산 원료로 저온 추출을 해서요, 화학 잔여물에서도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오메가쓰리에는 빛과 공기에 산패되기가 너무 쉬워서요, 산패되면 비린내가 엄청 심해져요. 그래서 보관이 더욱더 중요한데요. 엔바이탈 식물성 오메가쓰리는 이렇게 필로우팩과 개별 피티피 포장으로 되어져 있어서 빛과 공기에도 강하게 포장되어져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 동물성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는 그 특유의 그 비린내가 있잖아요. 섭취 후에도 이 비린내가 자꾸 올라와서 기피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엔바이탈 식물성 오메가쓰리에는 식물 성분이기 때문에 우선 비린내가 없어서 부담이 없으실 것 같고요. 또 이 연질 캡슐에는 특허받은 식물성 캡슐이기 때문에 채식주의 하시는 분들도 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특히 DHA 백 퍼센트로 돼 있기 때문에 임산부나 태아에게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메가쓰리는 식전보다는 식후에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침보다는 기름진 음식을 좀 많이 드시는 점심이나 저녁 이후에 복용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